십자가의 복음으로 무장한다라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무장한다라는 말입니다. 이 세상 지혜로는 결코 죽음을 이길 수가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죽음을 이겼습니다. 그렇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라면은 이 세상 그 어떠한 문제도 갈등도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? 십자가의 사랑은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입니다. 십자가의 사랑은 한없이 섬기는 사랑입니다. 섬기고 또 섬기는 사랑이죠. 십자가의 사랑, 이것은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또 더 낮아지는 사랑입니다. 천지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이 낮고 낮아져서 죽기까지 낮아지시는 이 낮아지심, 이것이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. 나는 낮아지고 다른 이를 높여주는 것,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의 이 복음으로 무장, 곧 십자가의 사랑으로 무장한다면은 우리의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지역이든지 우리가 거하는 곳 어디든지 갈등이 없는 곳이 없고 다툼이 없는 곳이 없지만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무장해서 나아간다면은 모든 갈등과 다툼과 분열을 극복하고 주님의 평안, 평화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.